방심했다. 당했네. 근데 여긴 어디지? 어, 깜짝이야. 뭐야, 김밥? 그래서 지금 사라졌다 이 말이지. 나머지 두 명은? 우선 그 두 명은 소재 파악됐는데 이번이랑 똑같아요. 그래, 분명 조사를 했던 것 같은데 기록도 없고 이상하단 말이야. 아무튼 이놈들 특이점을 발견했어요. 피해자들 죽기 전 엉덩이를 만졌다는 거예요. 뭔가 수상하긴 해, 엉덩이라. 그놈한테 추행당했던 피해자 어딨어 지금? 꿈이었네. 너무 생생했어. 그나저나 창문도 없으니까 낮인지 밤인지도 모르겠네. 며칠이 지난 거지? 확인해보니까 아직 얌전히 있네. 조금만 더 뒀다가 다시 설득해보자고.
그래, 어쨌든 한 명이라도 더 있으면 좋으니까.
그래도 돈 갚는 것보다 행운 갚는 게 낫지?
그게 그거 같은데? 근데 저 김밥 배달기사 언제 바꿨어?
아, 한 며칠 됐나? 전에 놈이 전화를 안 받아서. 근데 왜? 조금 특이하지?
그렇기도 한데 왜 수치가 안 보였던 것 같지?
잘못 봤겠지. 비밀도 지킨다고 하고 불쌍해 보여서 썼어. 월 오백씩 주는데 thank you지 뭐. 에휴, 김밥이 또 왔구나. 그나저나 여기서 어떻게 나가지? 진짜 김밥만 먹고 평생 사는 건 아니겠지? 그냥 이 능력을 쓰겠다고 얘기할까? 어? 아니, 김밥에 환각제가 있나? 아, 이것도 꿈인가? 저게 도대체 뭐야? 어. 응. 응. 응.
사라졌잖아. 어디 갔지? 보이기 시작했군. 누, 누, 누구세요? 불행이 많으면 기괴한 것들이 보이지. 뭐 죽기도 하지만. 아마 그놈들이 불행을 많이 줬을 거다. 누구세요? 바퀴인가요? 내가 누군지는 이따가 알려주지. 우선 하나만 물어보마. 너는 왜 그 좋은 능력을 없애려고 하는 거지? 그것만 있으면 부, 명예, 권력 다 얻을 수 있는데 말이야. 나 때문에 사람이 죽는 게 싫어서요. 수치를 조절하면 안 죽을 수도 있는데 너 바보인 게냐? 그건 알고 있어요. 난 벌써 두 명이나 죽였어요. 그러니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일말의 양심은 있다 이거냐? 그건 누가 알아준다고. 내가 알잖아. 내가. <laughs> 너한테 기회를 주마. 죄를 씻을 수 있는 기회. 어때? 그게 무슨 소리야? 나는 그냥 여기서 나간 다음 능력을 없애고 싶어요. 나를 도와주는 게 너가 원하는 거다. 뭐 지금은 내가 도와주는 게 맞지만. 그럼 여기서 꺼내줄 수 있어요? 꺼내주지. 내 부탁을 들어주면 능력도 없애주고. 도와드릴 테니 저 좀 꺼내주세요. 그럼 우선 내가 누군지 알려주지. 나는 너희들이 쓰는 능력의 주인인 행운의 천사다. 저기에 숨어 있었군요, 천사님. 얼마나 찾았다고요? <laughs> 몇 년째 모습이 안 보이더니 저런 모습을 하고는 숨어 있었군요. 아직도 이 행운의 동전을 찾는 걸 포기 안 하셨다. <laughs> 하긴 내가 이렇게 이용할 줄은 몰랐겠죠. 아무튼 미끼를 제대로 물은 것 같네요. 이제 싹 다 정리하고 결판을 지어야겠어요. 행운도 많이 모았겠다. 이 정도면 뭐 되겠죠. 우리 천사님도 이제 인간으로 만들어드리고 나도 행운의 악마가.